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양심에 대해서 마지막 파트 부분을 다룰 건데요. 과연 하이데거가 양심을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다 어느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우리가 함께 읽을 곳은요. 존재와시간 420쪽 60절부터입니다. 60절 양심 속에 증거된 본래적 존재 가능의 실존론적 구조. 양심의 실존론적 해석은 현존재 자신 속에 있는 현존재의 가장 독자적 존재 가능에 대한 증거를 밝혀내야 한다. 양심이 증거 혹은 증언하는 방식은 무차별적 고지가 아니라 현존재를 책임 있음을 향해 불러내면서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양심의 실존론적 해석은요, 가장 우리의 독자적, 즉 다른 사람들하고 상관없이 나 홀로 단독적으로 이해해야 되고요. 양심은 아무렇게나 우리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네, 책임 있음, 나의 존재에 대해 책임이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양심은 우리에게 자신을 부르고 고지, 즉 알려주고 있어요. 그렇게 증거된 양심의 부름을 부름 자신이 지향하는 의미대로 거짓 없이 이해하는 들음 속에서 파악된다. 양심의 존재 양상인, 죄송합니다. 현존재의 존재 양상인 불러냄을 이해하는 것이 비로소 양심의 부름 속에서 증거된 것의 현상적 실상을 제공한다. 부름의 본래적 이해를 우리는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라고 성격지었다. 가장 독자적 자기로 하여금 그 자기에 입각해서 그가 책임이 있다는 점에서 그 자신 안에서 즉 자발적으로 행위하도록 하는 것은 현존재 자신 속에서 증거된 본래적 존재 가능의 현상적 표현이다. 우리는 저 양심의 소리를 근본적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양심도 부를 수 있고요. 이게 부름과 들음의 변증법적인 관계죠. 한쪽은 항상 다른 쪽을 염두에 두고 있지요. 그와 함께 우리 양심의 부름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은요, 양심을 가지려는 어떤 의지를 우리가 갖고 있다는 점이고, 그것은 자신 앞에서, 자의 본래적인 독자적인 존재 앞에서 책임 있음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양심은 자꾸 나란 존재가 누구인지 묻고요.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묻고 또 물어서 내 삶에 책임을 질 수 있도록 자꾸 이끌어내는 것. 그 근본적인 질문을 계속 던지도록 만드는 것이 양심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요. 이제 이 본래적 존재 가능의 실존론적 구조가 밝혀지지 않으면 안 된다. 오직 그렇게 해서만 우리는 현존재 자신의 속에서 개시되는 그의 실존의 본래성의 근본틀에 육박한다. 네, 그래서 이 본래적 존재, 우리는 어떻게 진짜 내가 될 수 있을까? 근본적인 나 자신으로 환원할 수 있을까? 그게 어떤 구조로 가능할까? 그걸 밝혀야 된다고 하이데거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밝힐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 각자성이기 때문에, 각자 고유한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내용이 아닌 그 구조만 밝힐 수가 있습니다. 그 구조에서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그 구조를 파악하면 자연스럽게 나는 내 삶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다, 이런 거죠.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는 가장 독자적 존재 가능에 있어서의 자기 이해로서 현존재의 개시성의 한 방식이다. 개시성을 구성하는 것은 이해 이외의 심정성과 말이다. 실존적 이해란 세계 내 존재 가능에 그때그때 가장 독자적이고 현실적인 가능성을 향해 자기를 기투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나 존재 가능은 이 가능성 속에서 실존할 때에만 이해되는 것이다. 지금까지 모든 했던 내용들이 지금 이 한 문단에 종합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는 결국엔 근본적인 나, 다른 이 사람 저 사람이 아닌 본래적인 나로서 살아가려고 그런 나의 앞에 내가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좀 이렇게 본래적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건 어디에서 드러날까요? 현존재의 근본 틀이라고 하는 심정성과 어떤 이해에서 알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즉, 깊이 생각하고 숙고하고 사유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정서도 본래적인 나를 만드는데, 본래적인 나를 구성하는데 함께 작용하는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존적 이해란, 그래서 나는 분명히 구체적인 이 세계에 살고 있어요. 여기에서 진짜 내가 원하고 바라고 근본적으로 추구하는 그런 삶, 그런 우리의 현실은 어떻게 만드는가? 그 현실을 만들기 위해서 자신을 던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건 여러 위인전이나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세인들의 말이 아닌 실존적 이해에서 자기를 항상 내가 앞질러 있구나, 이런 존재 가능을 알고 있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고 하이데거는 말하고 있네요.
그런 이해는 어떤 기분이 상응하는가? 양심의 부름의 이해는 각자의 현존재를 그를 단독화시키는 으스스함 속에서 개시한다. 이해 속에서 함께 드러난 으스스함은 이해에 속하는 불안이라는 심정성을 통해 적나라하게 개시된다. 자, 심정성과 이해에서 함께 우리는 자신을 드러낸다고 이야기를 했죠. 어떤 감정과 어떤 정서요? 예, 으스스함, 불안을 통해서 드러낸다고 합니다. 우리는 불안할 때 오히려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못하고 좀 움츠리거나 평소와 다르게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그와 함께 하이데거는 반대로 오히려 말합니다. 불안을 잘 견디고 감당하면, 그렇게 된 이유는 불안을 좀 뭐라고 할까요? 거부하고 빨리 회피하고 싶고 도망치고 싶어서 라고 하이데거는 말할 것 같아요. 이 세인의 호들갑에 빠지지 말고요. 우리의 근본적인 심정인 불안을 가지고서 이걸 깊이 묵고하고 생각하고 숙고하고 견뎌야지만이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 불안한 마음도 실은 걱정과 두려움을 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간직해야 됩니다. 회피하는 게 능사가 아닌 것 같아요. 양심의 불안이란 현실은 현존재가 양심의 부름을 이해함에 있어서 자기의 으스스함 앞에 직면하게 된다는 것을 현상적으로 확인한다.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는 불안에 대한 준비가 된다. 그래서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는요, 내가 불안에 대처하려고 불안함을 잘 간직하려고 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결코 내 자신과 직면하는 것, 내 앞을 바라보는 것, 무엇인가 도전할 때마다 항상 우리에게 오는 그런 걱정과 근심들, 불안과 염려들에서 회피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걸 붙잡고 견디십시오. 계시성의 제3의 본질 계기는 말이다. 현존재의 근원적인 말인 양심의 부름에 대응하는 것은 말대꾸가 아니다. 가령 양심이 말하는 것을 토론하면서 논의한다는 의미에서는 더더욱 그렇다. 우리의 본질적인 틀을 가지고 하이데거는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정적 이해, 이것도 근본적인 틀이었다고 한다면 말도 우리 현존재의 근원적이고 본래적인 것을 계시해주는, 즉 드러내주는, 열어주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양심의 부름을 이해하면서 듣는 것이 말대꾸를 못하게 하는 까닭은 들음을 억제하는 어떤 어두운 힘이 들음을 덮치기 때문이 아니라 들음이 부름의 내용을 은폐하지 않고 자기 것으로 하기 때문이다. 여기서 말대꾸라고 했지만요. 이거 말대꾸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야기할 때 너 왜 그랬어? 라고 혼내거나 부모가 이야기할 때 아이가 이렇고 저렇고 얘기해서 반감을 하는 건 뭐 그런 건 이야기하는 건 아닐 거고요. 여기서 말대꾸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신의 본질에 비추어서 자기의 원래 되고 싶은 원하고 싶은 것들을 애써 부정하지 말라는 의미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들음을 뭐 억제하려는 것이 네. 뭐 들음 억제하는 어떤 힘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은폐하지 않고 가리지 않고 토달지 않고 내가 내 자신으로서 온전히 살라고 말하는 저 양심의 이야기를 들어라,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양심의 부름은 자기 현존재를 부단히 책임 존재 앞에 세우고 그렇게 해서 세인의 상식에 떠들썩한 빈말로부터 되돌려온다. 따라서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에 속하는 분절적 말의 양상은 묵언이다. 침묵은 말의 본질적 가능성이라고 성격 지으신 바 있다. 자, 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말의 근원적이고 본질적인 것은 침묵이라고 했습니다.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자, 말대꾸와 같이 다양한 말들 하지 않는 이유는 앞에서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여기서 더 분명하게 이야기했죠. 세인의 빈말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세인의 빈말입니다. 뭐 구체적으로 지시하는 건 없고 말만 떠도는 거죠. 저도 그래서 옛날에 수업 받던 일들이 기억나는데요. 이게 수업을 듣는데 이제 뭐 칸트라든지 헤겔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이야기를 하는데 듣고 있으면서 잠자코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미 너무나도 잘못 왜곡된 칸트나 왜곡된 헤겔들 혹은 왜곡된 학자들 다 왜곡시켜서 이름만 알 뿐이지 잘못 말하고 있으니까 이거 참, 네, 괜히 말했다가는 난 또 이 잘못된 오용의 지식들에 한 발 계속 들여놓으면서 그 수렁으로 빠지겠구나 싶어서 그냥 말 않고 있었습니다. 뭐 실력 아는 사람들이 말을 물어보기도 했죠. 왜 말 않고 가만히 있냐고. 그러면 잘 몰라서요. 이렇게 하고 넘겼던 것 같은데 실은 철학이라든지 인문학이 너무 어려우니까 그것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소화하지 못하고 세인들의 빈말들만 강단에서도 너무나도 많아서 듣고 싶지 않았던 거죠. 차라리 말을 하자는 게 가장 큰 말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말 없는 가운데 알아차리도록 하는 사람은 말해야 할 어떤 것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 현존재는 양심의 부름을 받고 자기의 가장 독자적 존재의 가능을 알아차린다. 그러므로 이런 부름은 하나의 침묵이다. 양심의 말은 결코 음성화되지 않는다. 양심은 침묵으로만 부른다. 그렇습니다. 양심은 침묵으로만 부릅니다. 주저리 주저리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칸트나 하이데거를 잘 아는 사람들일수록 간단하게 명확하게 설명을 합니다. 굳이 원래 그들이 쓴 어려운 용어 가지고 오면서 설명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듣는 사람들은 저 말이, 저 어려운 용어나 어려운 내용이 무슨 뜻인지 알고 싶어 하는데 설명하는 사람이 똑같이 어려운 말도 어려운 용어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쩌면 양심도 마찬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의 본래적 존재로 살아가야 된다고 말하면 그보다 더 명확한 게 어디 있어요? 그거보다 더 분명하고 확실한 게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이 많을수록 어쩌면 우리를 더 혼란하게 만드는, 우리를 잘못 판단하고 나를 잃게 만드는 이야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무 말도 안 하면 실은 듣는 당사자로는 좀 무섭겠죠. 부담이 됩니다. 불안해져요. 그러나 실존론적으로, 존재론적으로 깊이 생각하고 성찰하며 사는 사람은 서두에 얘기했듯이 불안을, 으스스함을 멀리하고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것으로 해야 되겠죠. 이런 사람들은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을 깨우치게 하는 그 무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위 우리가 말하는 있어 보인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죠. 내공이 가득한 사람들은 뭐 이미 많은 말을 잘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 양심의 부름은 으스스함의 무언으로부터 나와서 불러일으켜진 현존재를 숙연해져야 할 자로서 그 자신의 고요 속으로 도로 불러들인다. 그러므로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는 이 침묵의 말을 오로지 묵언 속에서만 적합하게 이해한다. 침묵의 말은 세인의 상식적 빈말에 재갈을 물린다. 그렇습니다. 소위 상식이라고 하는 그런 여러 말들에 소위 이게 맞는 거야, 이게 정석이야 라고 하는 세인들의 저 이야기에 침묵은 재갈을 물리는 말입니다. 세인들의 이야기에 내가 아무 대답도 못하고 우물쭈물하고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이야기와 그 말들이 잘못됐기에 들을 필요도 없고 가치도 없다는 것. 그래서 더 이상 세인들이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것. 그게 바로 양심이 말하는 침묵, 양심의 묵언입니다.
어떻게 저 침묵 속에서, 묵언 속에서 으스스하고 불안함을 잘 견뎌볼 자신이 있으신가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책 저와 함께 읽느라고요. 너무나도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